성경 공부를 우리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그러려면 성경이 무슨 책인가를 알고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자, 보죠. 우리가 요리를 하고 싶어요. 그럼 무슨 책을 봐야 돼요?
요리책.
요리책을 봐야 돼요.
그렇죠.
역사를 알고 싶어요. 그럼 역사책을 봐야 돼요.
역사책.
그러면 성경책을 왜 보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성경은 어떤 책인지 알고 가야 되는데 사람들이 성경책을 처음부터 오해하고 가요.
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성경책에서 내가 복을 받는 방법을 찾아야 되겠다.
음.
어떤 사람은 내가 성경책을 통해서 리더십을 갖고 음. 이 세상을 성공하는 사람을 살아, 살아야 되는 사람으로 살겠다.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저는 나쁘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는지 알아야 돼요. 성경은 약속의 책이라는 것을 제일 먼저 갖고 시작해야 돼요.
어. 음.
그것은 제 주장이 아니에요. 성경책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경책은 구약과 신약으로 되어 있어요.
와.
구약의 뜻이 뭔지 아세요? 구, 옛날 약속.
옛날 구.
신약 무슨 뜻이에요?
새로운 시.
새 약속이에요. 우리가 오늘 첫날이니까 간단하게 어떤 약속이 있는가를 알아야 되잖아요.
네.
옛 약속은 우리가 예레미야서에 있는데 이런 거예요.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음. 음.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음.
어.
음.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잘 따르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이에요.
네. 어.
그런데 새 약속은 달라요.
네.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이에요.
네.
결론은 똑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데 두 번째 얘기는 달라요. 그것은 하나님이 해주신대요.
음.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 가슴과 생각에 넣어주신다는 거예요. 두 개의 약속이 성경에 있는데 약간 다르잖아요.
네.
이 모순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그것을 바로 예수님이 해결해 주세요.
어.
예수님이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대신해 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는 우리가 지켜야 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해 주신대요.
네. 네.
자, 이 두 약속을 우리가 하나로 묶어야 돼요. 그 묶는 가장 그 키가 바로 예수님입니다. 여러분들 예수 믿고 이렇게 생활해 보셨겠지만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고 살아보려고 그러는데 정말 그렇게 살아지던가요?
네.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그렇죠.
불가능해요.
아.
사람들 중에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아.
우리 모두 죄인이거든요.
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구하시기로 결정하셨어요.
네.
그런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셔서 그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다 지킬 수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그 말씀을 지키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아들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그것을 지킨 것으로 하나님이 여겨졌을 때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볼 때는 두 가지 관점을 꼭 봐야 돼요. 하나는 약속이 무엇인가를 알면서 봐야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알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인식의 틀을 바르게 정립하고 있는 진리를 있는 대로 바라보는 사람으로서 이 여행을 떠나려고 합니다.